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37편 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같이 말씀 읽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리며 횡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아멘. 오늘 시를 통해 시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1절과 2절에 잘 요약되어 있습니다. 시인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왜 이런 교훈을 줄까요? 악한 자들이 잘 되는 것을 볼 때 성도들도 불평하거나 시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지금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존감을 가지고 잘 살아가고 있는지, 그래서 예수 믿지 않고 세상적 기준으로 잘 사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는 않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만약 세상적 기준으로 많이 가진 사람들이 부럽다면 우리는 내가 가진 복의 개념이 성경적인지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성경적 복의 개념이 바로 잡혀 있어야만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죠. 시인은 2절에서 우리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한여름에 채소를 사서 햇빛에 주었을 때 금방 시들어 버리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악인들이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호령하는 것 같지만 그들의 미래가 이와 같이 시들어 버릴 것이라는 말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은 시간이 간다고 해서 시들어 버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는 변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하는 금과 은 같은 그 보석들도 성경적 관점에서는 시들어버릴 이 땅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도는 무엇을 복으로 알고 살아가야 할까요? 3절에서 6절에서 시인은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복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여호와 하나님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세상에서 악인이 누리는 풍요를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부요해질 것을 권면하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여호와 한 분만으로 부유해질 수 있을까요? 시인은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의뢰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이 땅에 머무는 동안 곧 주님께서 천국으로 우리를 부르실 때까지 이 땅을 살면서 주님의 성실로 먹을거리를 삼고 매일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여호와 안에서 기뻐하는 법을 배우고 하루하루 살아갈 길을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랬을 때 여호와께서 길을 인도하시고 일을 이루어 가시며 세상적 풍요가 없어도 기뻐할 수 있는 복된 성도의 삶을 맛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7절부터 다시 시인은 우리에게 권면을 하는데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길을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고 합니다. 1절에서 했던 권면을 다시 하고 있는 거죠. 그 이유는 성도가 여호와 안에서 살아가는 연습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세상의 유혹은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성도가 허물어지는 일이, 믿음이 무너지는 일이 생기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오래 참고 기다리며 꾸준히 성장해 가야 합니다. 성도들은 쉽게 시들어 없어지는 풀과 채소 같지 않고 오랜 풍파를 맞으며 천천히 자라나는 크나큰 나무와 같습니다.
뿌리가 깊은 나무는 비록 여러 계절을 지나면서 각양 어려움에 봉착하기도 하지만 뿌리를 깊이 내린 덕에 서서히 서서히 자라갑니다. 9절 말씀처럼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성도들은 결국에 땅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 땅에 풀은 없어지더라도 나무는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것이라 라는 말입니다. 복된 성도는 어떻게 험난한 인생길에서 세상과 비교하지 않고 주눅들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12절에서 15절에까지 시인은 말합니다. 복된 성도는 지금 세상이 득취하는 것 같이 보이는 이 세상이지만 그 세상의 역사 흐름 안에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복된 성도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13절 말씀처럼 악인들의 꾀를 비웃으시며 이 세상에 개입하십니다. 15절에서 악인들의 활이 부러진다라는 표현이 있죠. 활은 세상의 권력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진 권력으로 약한 자들을 괴롭히는 악한 사람들의 권세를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깨뜨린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개입하시고 간섭하신다는 섭리에 대한 믿음을 깊이 믿고 생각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된 성도는 어떤 인생을 추구하는 사람입니까? 16절에서 말합니다. 의인은 소유를 추구하지 않는다고 말이죠. 그래서 소유가 적어도 악인의 풍부함 앞에서 주눅들지 않습니다. 악인은 많은 것을 가졌지만 결국에 팔이 부러져 그것을 만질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들의 팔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에 성도는 환난 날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도 말합니다. 기근 날에도 풍족할 것이라고도 하죠. 성도는 오히려 무엇이 없어서 궁핍할 때 그때가 믿음의 진가를 발휘할 수 있는 그 날이라고 믿고 믿음을 맛보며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은 환난 날에 가장 분명하게 힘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요즘처럼 코로나19로 인해 온 세계가 혼란스럽고 어지러울 때 성도는 중심을 잡고 흔들리지 않으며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러한 때가 오히려 더 말씀을 묵상할 그러한 기회라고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믿음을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때라는 말이죠.
그러나 악인들은 어떻습니까? 악인들은 제사 때에 재물이 불에 타서 연기로 없어지듯이 결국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시인은 우리에게 지혜롭게 권면합니다. 21절에서는 성도의 자세가 얼마나 악인과 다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하는데요. 1절에서는 세상을 부러워하고 불평하던 성도의 자세가 이제 하나님 안에 거하며 주의 말씀을 먹거리로 삼아 성장하여서 당당한 자세로 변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악인은 가지고 있으면서도 꾸어고서는 갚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더 가지려고만 하는 악한 모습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의인은 어떻습니까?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번 주 중에 한 성도님과 교제를 했는데요. 그 성도님의 말씀이 베풀고 나누어 주는 삶의 기쁨이 어떤 것인지 요즘 만끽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많이 가지려고 했던 과거의 삶의 목표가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을 흐트리지 않도록 매일 아내와 가족과 큐티를 하며 가정예배를 드린다고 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으로 어려운 시기입니다. 이 때가 더욱 우리 자신을 훈련시키고 말씀 안에서 자신을 처복종시키는 귀한 기회라고 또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주님 안에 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고 믿음의 열매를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